솔례교우 여러분, 성예수님.
예수님.
솔내 성당의 7월 7일은 7월은 그냥 7월이 아닙니다. 뭔가 특별한 기운이 넘쳐 흐르죠? 그 이유는 바로 우리 솔내 성당의 VIP, 그것도 VIP 세 분의 축일이 한꺼번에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솔내 영적 에어컨인 보좌 신부님, 그리고 무더위야 물러거라 워터파크 같은 두 분 수녀님, 하느님께서 보내주신 세 분께 감사드리며 우리가 받은 사랑을 조금이나마 되돌려드리고자 작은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오로지 한 분뿐이시라고 손사래를 치며 이 자리를 마다하신 두 분 수녀님의 강력하고 간곡한 부탁에 따라 두 분은 자리에서 즐겨주시고 오늘은 단독으로 장우용 다니엘 신부님만 앞으로 모시고 축일 축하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신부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먼저 돈보스코회에서 축하와 감사의 마음을 담아 꽃다발을 증정하겠습니다. 이어서 사목회장님께서 신자들을 대표하여 영적, 물적 예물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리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나중에 끝나면 드리려고 그랬지.
이사 2827회 사제들을 위한 기도 7374회, 묵주기도 51,497단, 주모경 6477회, 희생 584회, 봉사 590회, 화절기도 5789회. 소박한 미소로 겸손을 보여주시고 울림 있는 목소리로 주님을 전해주시는 다정한 신부님, 모든 신자들이 언제라도 기댈 수 있는 큰 나무 되시고서 솔내 성당 신자들이 한마음으로 기도합니다. 2025년 7월 20일. 네, 신부님 앞쪽에 거기 자리가 비어있으니까 잠깐 앉아주십시오. 자, 어떤 무대를 준비하면 신부님, 수녀님께서 더없이 기뻐하실까 고민하던 중 신부님, 수녀님과 함께 천령성체를 준비 중인 우리 아이들의 젊은 엄마 아빠들께 부탁을 했는데요. 서로 하겠다며 줄을 서는 바람에 무대가 협소한 관계로 부득이하게 담력 컨테스트를 해서 그 컨테스트를 합격하신 분들로 선발된 학부형님들의 무대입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엄마 아빠의 뜻이 아닌 주님의 뜻 안에서 아이들을 자유롭게 키우겠다라고 신부님, 수녀님 그리고 여러분들께 온몸으로 고백하고 다짐하는 무대입니다. 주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은 무대이길 기대하면서 천명성체 학부모님들의 무대 큰 박수로 열겠습니다. 박수!
그리고 지쳐 세상 끝까지 우리의 세상 모든 것 꿈에 가득
미주랑 매일 연습했다고 합니다.
네, 우리 솔내 성당의 미래를 책임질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천명성체 학부모님들의 깜찍한 무대 잘 보셨나요? 네. 인사. 대단히 감사합니다. 신부님 퇴장. 신부님 퇴장. 이어지는 무대는 퇴장. 예, 이어지는 무대는 신부라는 이유로 축하받는 것도 송구하고 죄송스럽다며 무더위와 계속되는 폭우로 지치고 힘들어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잠시나마 위로와 기쁨을 드리고자 신부님께서 특별히 무대를 손수 준비해 주셨습니다. 노래 선곡에서 노래 선곡을 직접 하셨습니다. MR 준비까지 신부님의 손길이 닿지 않은 것 하나 없는, 아울러 천명성체 엄마 아빠들의 공연에 대한 화답 무대이기도 한 신부님의 노래 기대되시죠? 네. 참고로 신부님께서 너무 열심히 하다 쓰러지실 것 같으면 여러분들이, 저기 청년분들이 딱 뒤에 계시네요. 함께 해주셔야 한다고 특별히 부탁하셨습니다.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 모든 분들께 이 무대가 작은 위안과 희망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여러분의 뜨거운 호응과 박수, 그리고 신부님의 특별한 무대가 만나 솔내성당이 들썩일 준비 되셨나요? 네. 힘찬 박수로 우리 신부님의 화답 무대를 청해드리겠습니다.
자, 신부님 선물입니다. 우리 만났어요 나에게 내가 먼저 입을 지금 나의 예수님 만나러 가는 지금 내가 갑니다. 주님을 만나러 갑니다. 할렐루야. 달려갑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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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당신을 찬양하러 갑니다.
달려갑니다. 내가 달려갑니다. 주님을 향해 달려갑니다. 좋구나. 자, 자, 2절 갑니다. 콩닥콩닥 거기에 지금, 콩닥콩닥 거기에 지금 나의 주님 만나러 가는 지금 내 마음 나의 주님 아실 거야. 그토록 날 반겨주실 거야. 모든 것을 잘 듣고 언제든지 봐달라고 내 주님 하신대로 지금 달려갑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당신을 찬양하러 갑니다. 지금 달려갑니다. 내가 달려갑니다. 주님을 만나러 달려갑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러 갑니다. 지금 달려갑니다. 내가 달려갑니다. 주님을 만나러 달려갑니다. 주님을 만나러 달려갑니다. 자, 주님을 만나러 지금 갑니다. 잠깐 퇴장하고 갔다 오겠습니다.
여러분, 방금 보신 이 엄청난 무대, 혹시 그냥 완성됐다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시죠? 바쁜 시간 쪼개고 이미지까지 기꺼이 포기하며 내가 지금 뭘 하고 있지? 하는 현타 속에서도 오직 신부님과 수녀님의 축일을 빛내기 위해, 그리고 여러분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하기 위해 기꺼이 몸을 던져주신 천명성지 학부형 여러분과 앞치마 클럽 댄서 여러분들, 그리고 이 모든 열정에 화답하며 혼신의 힘을 다해 멋진 무대를 만들어주신 우리의 장우용 다니엘 신부님, 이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신부님의 인사 말씀이 있는데요. <laughs> 아직 환복을 하시느라고 시간이 걸리셔서 즐거우셨습니까? 네, 2주를 맹 연습하셨습니다. 신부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태어나서 이제 트로트를 이렇게 또 몸을 흔들면서까지 할 줄은 몰랐는데, 네, 어떻게 보면 제가 축하를 받는 자리인데, 참 뭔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맞다. 예, 신자분들이 저의 어떤 미숙하지만 이런 노래와 춤을 보고 미소를 지으면 참 그게 나에게 큰 선물이구나, 이런 생각들 딱 가지니까 이거 한번 그냥 대충 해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오늘 댄서분들 또 저랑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맞춰보셨어요. 함께 이렇게 시간을 내주시고 얼굴을 이렇게 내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박수 한번. 네. 아이고, 이제 말씀드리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실전에서는 조금 못했지만, 네, 그리고 오늘 어떻게 보면 저번 주에 우리 보나 수녀님 축일이 있었고, 내일이 저 다니엘 축일이고, 또 돌아온 금요일 날 26일 날이 이제 마리아나 수녀님 축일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수녀님 그냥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잠깐 모시고 꽃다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수녀님 잠깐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꽃다발은 제대회와 성모회에서 전달하겠습니다.
네. 아유. <laughs>
아유, 꽃다발이 아니라 큼직한 화분이네요.
아, 솔내성당 스케일이 다르네요. 네. 네. 성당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 성모 마리아, 마리아를 닮아서 우리의 영적인 어머니 역할을 또 해주시는 분들이 수님이세요. 한 말씀 청해보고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왜?
화려한 축하 신부님 덕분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7월에 축하 마치신 분들 함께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하느님 안에서 솔내 공동체 안에서 기쁘게 또 영성 깊게 그렇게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일 지난주에 지났는데 팔복 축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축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런 축하 무대는 태어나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밖에서도 본 경험이 별로 없는데 어쨌든 기억에 많이 남는 축하 공연 준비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잘 살라고 준비해 주신 자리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부님 인사 말씀 끝나셨나요? 네. 때로는 솔내의 아이들처럼 순수하게 웃어주시고 때로는 하느님의 어깨처럼 조용히 기대게 해주시는 신부님과 수녀님, 저희가 조금 더 나은 주님의 아들, 딸이 되도록 기도로, 미소로, 손길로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디가는 이들에게는 기다림이 되어주시고 넘어지는 이들에게는 손이 되어주시고 희망 없는 이들에게는 빛이 되어주시길 기도합니다. 저희도 신부님과 신녀님의 거룩한 발자취를 따라 설령 넘어질지라도 곧 일어나 다시금 씩씩하게 뒤따라가겠습니다. 솔내에 머무시는 동안 더없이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장우용 다니엘 보좌신부님, 황 마리아나 원장 수녀님, 정보나 정교 수녀님의 축일 축하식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